앞에. 앞에 두 명.
오케이.
폭 까볼게요.
하나 컷.
저 아군 다운. 한 명 컨테이너 안에 있어.
죽었어요?
네, 저 죽었어. 거기 안에 있어요.
둘 컷.
저 죽은데.
한 명 더 있다.
Nice. Nice nice.
MK47. 와. 오, 씨발,
오케이 47. 뭐지?
하나 더, 씨.
얘 총소리는 못 들었는데 이상하게. 유저예요?
개새끼가, 이씨. 와, 씨. 맛 좀 봐라.
<laughs>
어, 사람 있네. 헛도.
들어가셨나요, 신골?
아니요, 저 지금 여기 기차 뒤쪽.
저 죽음. 아, 2층에 있네. 아, 보면서 갈걸.
아, 2층 있네.
2층.
잡았어.
나이스.
아, 얘 총 좋네. TX15.